내가 나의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노래하되 나의 사랑하는 자의 포도원을 노래하리라. 나의 사랑하는 자에게 포도원이 있으며 심히 기름진 사내로다. 예루살렘 거민과 유다 사람들아, 구하노니 이제 나와 내 포도원 사이에 판단하라. 이제 내가 내 포도원에 어떻게 행할 것을 너희에게 이르리라. 내가 그 울타리를 걷어 먹힘을 당케 하며 그 담을 헐어 짓밟히게 할 것이요. 대저 만군의 여호와의 포도원은 이스라엘 족속이요 그의 기뻐하시는 나무는 유다 사람이라. 그들에게 공평을 바라셨더니 도리어 포악이요 그들에게 의로움을 바라셨더니 도리어 부르짖음이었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내 귀에 말씀하시되 정령이 허다한 가옥이 황폐하리니 크고 아름다울지라도 거할 자가 없을 것이며 아침 일찍 일어나 독주를 따라가며 밤이 깊도록 머물러 포도주에 취하는 그들은 화 있을진저. 이러므로 나의 백성이 무지함을 인하여 사로잡힐 것이요 그 귀한 자는 주릴 것이요 무리는 목마를 것이며 천한 자는 굴복되고 귀한 자는 낮아지고 오만한 자의 눈도 낮아질 것이로되. 그때에는 어린 양이 자기 초장에 있는 것 같이 먹을 것이요 살찐 자의 황폐한 밭의 소산은 요리하는 자들이 먹으리라.
그들이 이르기를 그는 그 일을 속속히 이루어 우리로 보게 할 것이며 이스라엘 거룩한 자는 그 도모를 속히 임하게 하여 우리로 알게 할 것이라 하는도다. 스스로 지혜롭다 하며 스스로 명철하다 하는 그들은 화 있을진저. 그들은 뇌물로 인하여 악인을 의롭다 하고 의인에게 그 의를 빼앗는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노를 발하시고 손을 들어 그들을 치신지라. 산들은 진동하며 그들의 시체는 그리 가운데 분투같이 되었으나 그 노가 돌아서지 아니하고 그 손이 오히려 펴졌느니라. 그 중에는 궁핍하여 넘어지는 자도 있을 것, 없을 것이며 조는 자도 자나 자는 자도 없을 것이며 그들의 허리띠는 풀리지 아니하며 그들의 신들매는 끊어지지 아니하며 그 부르짖는 것은 암사자 같을 것이요 그 소리 지름은 어린 사자들과 같을 것이라. 그들이 부르짖으며 물건을 움키며 염려 없이 가져가도 건질 자가 없으리라. 그날에 그들이 바다 물결 소리같이 백성을 향하여 부르짖으리니 사람이 그 땅을 바라보면 흑암과 고난이 있고 빛은 구름에 가려서 어두우리라. 아멘. 우리 옆에 상에서 합쳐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아, 우리가 이사야서 오 장을 말씀을 함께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 지난주에 육 장을 했는데 어, 우리가 순서가 맞지 않아서 금요 예배 육 장이 준비, 준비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어, 한, 하루 이제 행사가 있어서 저희가 늦은, 늦는 바람에 오 장을 못하고 넘어가죠. 그래서 오늘 오 장을 하게 됐는데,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이스라엘, 어, 이사야 시대, 이사야 시대는 어, 열왕의 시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웃시야가 죽던 해 육 장에서 보면 웃시야가 죽던 해 어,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 건데, 그 기원전 칠백사십 년경이니까 열왕의 시대, 열왕들이 통치하고 있을 그 시대, 그러니까 중첩대죠. 시편, 어, 잠언전도서는 그 다윗과 솔로몬의 시니까 이 역사에 주안점이 되어져 있는 말씀이 아니고 따로 하나님 찬양하는 것과 또 지혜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기 때문에 성경이 시대적인 상황들로 시대적인, 시대, 시대적인 관점들로 쭉 이렇게 연결되어서 보통 보편적으로 가고 있지만 이사야서가 이제 나오는 것은 어, 시대적인 관점에서 조금 벗어나 있다. 그래서 열왕기 시대, 열왕기 시대의 한 부분으로 어, 기록된 말씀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원전 비씨 칠백사십 년경에 기록된 말씀이다. 그렇게 보면 이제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가 우리가 관점에서 볼 수 있습니다. 시각적인 관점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오 장 일 절에 보면 내가 나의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노래하되 나의 사랑하는 자의 포도원을 노래하리라. 나의 사랑하는 자에게 포도원이 있으며 심히 기름진 사내로다 했습니다. 자, 이 말씀을 보면 우리가 이 아가서처럼 이렇게 보입니다. 아가서. 아가서의 한 부분을 이렇게 조금 오려놓은 듯한 나의 사랑하는 자에게 내가 사랑하는 자 그 포도원에 어, 이리가 그 포도를 포도송이를 먹지 못하게 해라. 너희가 그 울타리를 치고 그것을 지켜달라. 이런 고백을 하는 것처럼 아가서의 한 부분을 이렇게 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 장에서 아가서의 모양이 왜 나오느냐? 아가서의 문구와 거의 비슷하죠. 그럼 아가서 말씀이 왜 오 장에 나오겠습니까? 신희경 집사님? 하나님 동일한 하나님이시다. 신성경. 아가서가 어떤 관점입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극진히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그, 그 사랑이 흘러넘치는 정말 표현할 수 없을 만큼 극진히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모양을 아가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신다는 거예요. 솔로몬이 술람미 여인을 너무 사랑해서 그 사랑을 정말 표현할 수 없는, 없는, 없을 정도로 심지어 잠을 자지 못하고 그 여인 때문에 밤에 그 여인을 찾아서 헤맸던 그 사랑을 보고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고 너무나도 아끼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사랑에 비해서 너무 쫀쫀하죠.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너무 연약하고 너무 부족하고 그냥 우리의 관점과 우리의 시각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다 덮어버리고 내가 이만큼 했으니까 내가 이 정도 기도하고 이만큼 봉사하고 이만큼 충성하고 있는데 나에게 뭘 덜 바라느냐. 뭐 왜 그렇게 합니까? 하나님 사랑 몰라서. 최원영 왜 그렇게 하겠습니까? 내 자신을 사랑하기 때문에. 김태현 집사님 왜 그렇게 하겠습니까? 나를 사랑하기 때문에. 홍진은 왜 그렇게 하겠습니까? 예? 뭐라고? 사랑함을 보지 못해서. 어, 그럴 수도 있겠다. 신희경 집사님 왜 그렇게 하겠습니까? 내가 했다고 생각한다고? 예. 최은순 군사님 왜 그렇게 하겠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 사랑을 잘 몰라서. 잘 모르기 때문에 이게 뭐가 문제예요? 저 사모님 왜 문제예요?
하나님의
이 사랑이요, 이 사랑이 다른 사람하고 비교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하고. 그래 섭섭한 겁니다. 내가 이만큼 했는데 다른 사람은 안 했는데, 나는 기도했는데 저 사람 기도하러 안 왔는데, 누구하고 비교하냐? 사람들하고 비교하는 거죠. 우리가 사람하고 사랑합니까? 사람의 사랑을 입어서 우리가 여기 나왔습니까? 근데 사람하고 왜 비교합니까? 저 사람은 이렇게 하는데 왜 나는 이렇게 하면 안 됩니까? 나는 왜 조금만 이렇게 한다고 하나님 책망하십니까? 그렇게 할 게 뭐 있습니까? 우리가 사람들하고 사랑하고 사람들하고 비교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을 우리가 잊어버렸다. 왜 잊어버리냐? 사람들하고 비교하거든요. 나는 그래도 기도하는 사람인데, 나는 그래도 충성하는 사람인데, 나는 그래도 봉사하는데, 나는 그래도 십의 일조를 드리는데, 내가 이만큼 충성했는데 저 사람 안 하는데, 저 사람보다 나은데, 니 보고 뭐라는 거 아니다. 어, 데리고, 데리고 갔어. 저 데리고 갔어. 사람하고 비교하는 거예요, 사람하고. 우리 사랑이 하나님과의 사랑인데, 하나님과의 사랑과 하나님의 사랑을 알아야 하는데, 뭘 잊어버리냐?
아멘.
하나님 사랑을 잊어버리는 거예요, 하나님 사랑을.
아멘.
하나님 사랑을 잊어버리고 어떻게 합니까? 사람과 자꾸 비교한다. 이 아가스의 술람미 여인이 친구가 무슨 소용이 있고, 다른 동, 그 동산을 지키는 사람, 이 성을 지키는 사람, 문지기가 무슨 상관이냐? 내가 문지기에게 모욕을 당하고 욕을 보이고 어, 쫓겨나고 어? 수치를 당한다 할지라도 나는 누구를 만나리라? 나의 사랑하는 자를 만나리라 하고 달려가는 거예요.
아멘.
그 왜 하나님과의 사랑을 자꾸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나서 그 관점이 어디로 가냐? 사람에게 자꾸 비교하는 사람에게. 그러니까 하나님 사랑을 잘 모르는 거예요.
아멘.
나는 내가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노래하되 내가 사랑하는 자의 포도원을 노래하리라. 내가 사랑하는 자에게 포도원이 있으며 심히 기름진 사내로다 했습니다. 여기 내가 사랑하는 자가 누굽니까? 나는 누굽니까? 나는 이스라엘입니까? 그러면 오 장은 이스라엘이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겁니까? 예? 내가 사랑하는 자, 내가 사랑하는 자는 누굽니까? 신중희 집사님 누굽니까? 하, 하나님이요? 그럼 나는 누군데요? 나는 이스라엘이고 이사야라고? 이스라, 이사야는 대언자인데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고 있는데, 그럼 나는 누구예요? 하나님이죠. 이게 하나님이죠. 하나님이 우리, 우리를 사랑한다고 지금 얘기했잖아요. 지금 이직건 얘기했는데, 하나님 우리를 사랑한다고요. 왜 그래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신다고요. 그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내가 사랑하는 자는 누굽니까? 이스라엘이죠. 이스라엘. 우리죠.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자, 하나님이, 나는 하나님이니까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 하나님 그가 당신이 사랑하는 자 누구냐? 이스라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이스라엘을 사랑하셔서 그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노래했다. 노래하되 내가 사랑하는 자의 포도원을 노래하리라. 이스라엘의 포도원을 노래하리라. 그러면 이스라엘에게 하나님 뭘 원하신다? 하나님 이스라엘에게 뭘 원하신다? 다 오늘 뭐, 뭐 불만 있어요? 예? 이스라엘 뭘 원하신다? 사모님 뭘 원하신다? 홍진은 뭘 원하신다? 포도가 그게 뭐예요? 야, 오늘, 오늘 어디 갔다 왔는데요? 신희경 집사님, 하나님 뭘 원하신다? 하나님 뭘 원하겠습니까? 우리가 교제를 원하겠습니까? 김태현 집사님 뭘 원하겠습니까? 천정민 집사님 뭘 원하겠습니까? 그 소산이 뭡니까? 그 열매를 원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포도원을 줬는데 뭘 원하겠습니까? 포도를 맺기 원하겠죠. 하나님 열매를 맺기 원하겠죠. 하나님이 특별히 사랑하고 아끼는 포도원에 뭘 원하냐? 더 귀한 포도가 맺기를 원한다는 거죠. 하나님이 사랑하시는데 내가 사랑하는 자의 포도원을 노래하리라. 하나님 노래하신다. 노래를 왜 부르겠습니까? 노래를 왜 부릅니까? 사랑하니까 부르는 거예요. 사랑하니까. 사랑하고 앙망하니까, 앙망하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을, 어? 주를 앙모하는 자 할 때, 자윤, 누구를 앙모한다? 주를 앙모한다. 하나님을 앙모한다. 하나님을 앙망한다 할 때 우리가 누구를 부르냐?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간절히 사모한다. 하나님 만나기 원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기 원하고 하나님의 얼굴을 보기 원한다. 그게 앙모함이죠. 앙모함. 예, 이게 사모함의 더 깊은 뜻이 앙모하다. 앙모함이다. 그래서 내가 포도원을 노래하리라. 왜 노래하냐? 포도원이 아름답다. 포도원이 풍성하다. 포도원에 너무 귀한 열매들이 맺혔다. 내가 이 포도를 심었는데 너무 아름답고 너무 귀한 열매들이 맺혔다. 나의 포도원을 와서 봐라. 나는 자랑하고 싶다는 거죠. 욥기서 보면 하나님이 자랑합니다. 누굴 자랑합니까? 욥을 자랑하죠. 왜 자랑합니까? 왜 자랑합니까?
그거 하나 바라보죠. 그래, 욥이 의로운 자다. 어? 이, 이, 내 앞에서 이렇게 의로운 자가 없고 이렇게 믿음 안에서 하나님 떠나지 않고 하나님 배신하지 않는 자가 없다. 이런 자가 있느냐? 자랑하는 겁니다. 그 하나님은, 하나님 노래한다. 뭘 노래하냐? 포도원 노래한다. 누가 포도원이냐? 이 사랑한 자의 포도원, 사랑한 자는 누구냐? 이스라엘 백성이라. 이스라엘 백성의 포도원이 뭐냐? 그들의 열매다는 거죠. 하나님이 이 포도원을 노래하고 이 포도원을 자랑하고 싶은데, 우리를 노래하고 우리를 자랑하고 싶은데 우리의 열매를 드러내고 내고 하나님 그 우리의 열매, 우리가 믿음으로 산 거, 우리가 기도한 거, 우리가, 우리가 하나님 바로 서 있는 거, 우리가 하나님 앞에 믿음을 지키고 있는 거, 이것을 하나님 자랑하고 싶으신데 문제는 이 포도원이 기름지지 못한 게 문제예요. 심히 기름진 산에 심었습니다. 이, 이건 무슨 얘기냐면요, 하나님께서 정말 사랑을 다했고 정말 사랑했고 너희를 자랑했고 끝까지 사랑해서 얼마나 어떻게 했느냐, 기름진 산에까지 내가 심었다. 너에게 믿음으로 살만한, 하나님을 알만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만한, 하나님의 택한 백성으로서 살만한 이스라엘 백성에게 내가 이 조건을 다 줬다. 내가 이만큼 너희를 위해서 사랑했고 끝까지 사랑했다. 근데 문제는 뭐냐? 이절에 땅을 파서 돌을 제하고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도다. 그 하나님 지금 기름진 산에다가 돌도 어, 걷어내고 극상품 씨도 굉장히 제일 좋은 포도나무를 심었다. 그 중에 망대를 세웠고 그 포도나무를 보호하기 위해서 어, 다른 이리나 짐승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망대까지 세우고 그 안에 술틀을 팠도다. 좋은 포도 맺기를 바랐더니 들포도를 맺었도다. 상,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는데 맺기는 뭘 맺었냐? 들포도를 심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택한 백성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특별히 선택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르셨고 다른 어떤 나라들이 침범하지 못하도록 그들을 어, 공격하지 못하도록 하나님 은혜로 하나님 알만한 지혜를 더 줘서 더 믿음으로 살 수 있도록 하나님 그만큼 하셨는데 그들이 하나님 앞에 내어드리는 열매는 들포도를 맺어드렸다는. 그럼 우리가 들포도를 맺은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 부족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부족이고 하나님 우리에게 심지 않았고 우리에게 풍성하게 하지 않았고 기름진 땅을 주지 않았기 때문이야. 천만의 말씀이요. 이것을 지금 하나님 책망하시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 책망하는데 이 말씀이 곧 우리에게 하십니다는 거예요. 그래서 특, 특별히 첫 번째, 하나님은 우리를 뭐 하신다? 사랑하신다, 사랑하신다. 우리를 불공평하게 대하지도 않고 하나님 공평하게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거죠.
근데 우리는 왜 자꾸 불평하느냐? 사람을 비교하는 거예요, 사람을. 나는 이렇게 하는데 자꾸 뭐라 하고, 저 사람은 저렇게 해도 나부 내버려두고, 어? 나는 이만큼 기도했는데 하나님 나에게 왜 풍성하게 더 어, 채우지 않, 않고, 내가 이만큼 헌신하고 충성했으면 내 소산이 넘치고 내 자녀가 잘 되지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왜 이렇게 힘드냐? 그걸 불평하고 있는 거예요. 반대로 물어봅시다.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는 열매가, 그러면 우리가 돈을 많이 벌고요, 헌금을 많이 내고요, 우리가 많이 충성하고요, 그걸 원하겠습니까? 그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 뭘 원하겠습니까? 천정민 집사님. 예? 신성경 뭘 원하겠습니까? 사모님 뭘 원한다고요? 그 하나님 알기 원하고 하나님 사랑하기를 원하죠. 그게 뭡니까? 하나님과의 관계예요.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을 우리 하나님으로 섬기느냐, 하나님을 나의 주요 나의 하나님으로 믿고 있느냐, 그거 원하신다고요. 베드로가 사람이 대답할 수 없는 대답을 합니다. 여러분 잘 아시, 아셔야 되는데, 베드로가 사람이 할 수 없는 대답을 하죠. 김태현 집사님 뭡니까? 뭐라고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이시니다. 그래서 이것을 네가 내게 알게 하니는 사람이 아니고 하늘에 계신 천부다 하나님 아버지가 너희, 네가 이것을 알게 했다라는 거죠. 그러면 사람이 할 수 없는 고백, 하나님이 하게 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게 하시는 정말 중요한 고백이 뭐냐? 주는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이시다. 주는 그리스도시다. 이게, 이게요, 사람이 할 수 없는 고백이라는 거죠. 우리가 그러면 뭘 항상 기억해야 되냐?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그리스도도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요 나의 하나님으로 내가 삶에서 그렇게 섬기고 있고, 내 마음 중심이 그리스도를, 예수님을 나의 그리스도요 나의 구주로 내가 항상 기억하고 있는가, 이게 가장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것 외에 다른 것들은 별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거 빼고, 이거 빼고 다른 건 다 중요한 거예요. 이거 빼고. 여러분, 우리가 서로 속상하기도 하고 질투하기도 하고 화내기도 하고 짜증내기도 하고 다투기도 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예수님이 나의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그가 나의 주요 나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여러분 질투하고 시기하고 싸우고 다투고, 그것 때문에 속상하고 그것 때문에 마음 아픈 적이 몇 번이나 있냐. 어, 저 사람, 저 사람이 나와 찬양하는데 예수님이 그리스도다, 예수님이 주님이다, 정말 신앙으로 고백하고 찬양하는 거 보니까 내가 질투가 나 죽겠다. 나는 더 예수님을 나의 구주요 나의 하나님이라고 내가 고백해야지. 그것 때문에 질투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것 때문에 마음이 아파서 내가 더 주님을 바라봐야 되겠고, 내가 더 예수님을 바라봐야 되겠고, 내가 더 믿음으로 나아가야겠다. 그것 때문에 마음 아파야 되는데, 그 하나님 원하시는 열매를 못 맺는 거예요. 하나님 원하시는 열매를 못 맺는 거예요. 지금 이 사 절부터요 쭉 무슨 얘기를 하냐면요, 네가 네 담을 쌓고 빼앗기를 빼앗기에 급했고 가난한 자들의 것들을 취하고 악행을 행했다. 내가 너를 끝까지 사랑하고 사랑하고 기다리고 기다렸지만 너는 끝까지 공의를 무너뜨리고 악을 행하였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시는 게 뭐냐면 하나님 사랑을 알기 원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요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이 신앙이 우리 안에 회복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삶에서 뭐가 회복되기 원합니까? 예? 뭐가 회복되기를 원합니까? 방금 얘기했지 않습니까? 뭐가 회복돼야 됩니까? 하나님 사랑, 또 진짜 지금 다들 상태가 왜 이래요? 하나님 사랑 또요. 뭐요? 신영 집사님 뭐라고? 천영미 집사님 뭐요? 지금 말씀 안 들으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사랑 아까 얘기했고, 지금 우리가 뭘 알아야 된다 했습니까? 뭐 때문에 싸워야 된다 했습니까? 예수가 나의 그리스도라는 거, 그게 누가 주신 마음이다? 하나님이 베드로에게 알게 하셨던 것처럼 인간이 알 수 없는 것이고, 그게 하나님 알게 하신 은혜인데, 그 하나님의 은혜를 알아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뭘 위해 싸워야 됩니까? 뭘 위해 싸워야 됩니까? 예, 우리 주가 그리스도가 되는 것을 위해 싸워야 되는 거예요. 그럼 왜 싸워야 됩니까? 최은순 권사님 왜 싸워야 됩니까? 왜 싸워야 되겠습니까? 참 마음 아프게 하네. 양경수 사모님 왜 해야 됩니까? 왜 싸워야 됩니까? 자기 자신과 왜 싸워야 됩니까? 그래. 신성경 왜 싸워야 됩니까? 예? 예수님께서 싸우셨기 때문에. 홍진우 왜 싸워야 됩니까?
주님이 그리스도가 되었는데 내가 주인이 되어.
할렐루야. 정확하게 답을 하면 지금 정확하다고. 생각이 다 어디 콩밭에 가 있어요? 제 얼굴이 빨개서 지금 정신을 못 차리는 거 왜, 왜 그래요?
예수가 그리스도인 것 때문에 지금 싸워야 되는 거예요. 예수가 그리스도인 것 때문에. 왜냐하면 내가 예수를 그리스도로 잘 생각지 못하니까요. 내 삶의 수많은 영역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예수님이 오직 주님이신 것 위해서 그것 때문에 싸워야 되는데 다른 것 때문에 싸운다고요. 왜 다른 것 때문에 싸우냐? 나를 사랑하니까요. 내가 주인이니까요. 내 감정이 올라와 있으니까요. 나의 수많은 목적과 이유들이 이게 옳다라고 생각하고 이것을 위해서 싸우고 있기 때문에 주를 위해 싸울 일이 없는 거예요. 주와 복음을 위해 싸울 일이 없는 거예요. 여기 주와 복음을 할 때 주와 복음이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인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 주와 복음이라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열매를 맺긴 맺는데 이 열매가 무슨 열매요? 하나님과 관계없고 하나님 사랑도 모르고 그리스도와 그리스도가 예수, 예수가 나의 그리스도인 것, 그거 나의 주요 나의 하나님인 것, 그것을 위해 싸우지 않으니까 열매를 맺어드리긴 맺어드리는데 무슨 열매냐? 들포도, 들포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극진한 사랑, 세상이 줄 수 없는 사랑, 세상의 방법으로 줄 수 없는 그 사랑, 누굴 보내셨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습니다. 지금 이 오 장 일 절과 이 절이 그 얘기를 하잖아요. 하나님 너희를 특별히 사랑했다. 내가 너희를 이만큼 사랑했다. 세상이 줄 수 없는 특별한 방법으로 너희를 택하여 너희를 선민으로 불러서 너희를 사랑했다.
아멘.
기름진 산에 돌을 걷어내고 울타리를 치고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는데 너희가 들포도를 맺었더라. 왜 들포도를 맺었냐? 생명이 없는 거예요. 생명이. 생명이 없는 거예요. 포도나무가 누구를 얘기합니까? 포도나무가 누구를 얘기합니까? 성경의 거의 모든 포도나무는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 우리에게 포도나무를 심었습니다. 선지자를 보내서 예수 그리스도를 알만한 은혜를 주셨습니다. 하나님 알만한 사랑을 허락하셨습니다.
아멘.
그런데 우리는 그 하나님 사랑을 잊어버려요. 뭘 맺느냐? 자기 욕심에 매여가지고 자기들이 원하는 것들을 맺어버린 거예요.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것을 맺는 게 아니고요. 우리가 주인 되는 것을 맺는 게 아니고 내가 하고 싶은 것을 맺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기뻐하신 참 포도나무.